아, 내가 이거 실수를 했구만. 미안하오. 미안하오, 미안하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미안하오. 세상에. 미안하오, 미안하오. 데캡이 1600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직은 뭐 살 돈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아이템을 뭐로 갈까? 물약 아니야. 오케이, 물약 2개 정도만. 돈을 모아서 오자. 돈을 모아서. 뿡갱님께서 별풍선 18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좀 아깝다. 블리츠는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각이었는데 궁극기를 내가 이렇게 몸으로 쓰려고 그랬는데 그게 좀 안 됐네요. 너무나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 뭐.
매우 흥분됩니다.
이미 실수는 벌어졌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더욱더 집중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그걸로 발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원래 역경을 이겨내면서 발전을 하잖아요.
즐거운
진정 잘못된 것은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도 발전하지 않고 그것을 포기해버리는 거야.
저들은 왜 도망치죠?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언제나 인생에 있어서 좋은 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나쁜 날에도 그 나쁜 상황에서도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안 나빠지는지를 잘 생각하셔서 현명한 대처 방법 갖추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엽 깎는 중. 파괴하세요. 매우 흥분됩니다.
형 28살이에요? 네, 28살입니다. 귀여워. 아직까지도 이런 귀여움을 갖고 있다니 정말 난 내 자신이 좋아.
파괴하세요.
이거 하나 먹고. 그렇지. 블루 안 나오나? bottom에 5명 다 있네. 빨리 가야겠다. Go go go.
흥미가 동하는군요.
간다. 좀만 기다려요. Orianna가 갑니다. 마나 반이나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오케이.
도망치죠.
더블 킬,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파괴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제가 시야 끌게요. 억제기까지는 안 나갈 것 같습니다. 제가 왜냐면 시야를 끌 거기 때문입니다.
방출하세요.
오케이. 딱 해주고 이러면 느려지지. Q 피해주고. 좋아. 오케이, 오케이. 궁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가지고.
빛이가 안 닿습니다.
그럼 쟤는 느려지지 또. 오케이, 피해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니달리는 최소한 지금 나를 쫓아오느라 타워를 못 밀고 있다는 거고, 이러한 것은 억제기를 막아낼 수 있다는 것이지.
던지세요.
오케이.
보호하세요.
자, 이거는 맞고 일부러.
파괴하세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억제기 안 나갔지? 오케이! 정확히 여기 써있죠? 니달리 딜. 니달리 딜이 부족해가지고 억제기를 막아냈습니다. 보십시오. 그 다음에 데캡 1600원. 자, 예상한 대로 정확히 돌아가고 있어요. 다행입니다.
기다리자. 해물님, 남중 나와서 남녀공학 갔는데 남녀 딴반이래요. 어떡하죠? 와, 저 친구 다 가지려고 하는구만.
시간이 지나가네요.
세상에. 남녀 합반이면 뭐 좋은 일 생길 것 같아? <laughs> 그건 너의 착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laughs> 범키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남녀 합반이면 좀 너가 환상이 깨질 수도 있어. 남자나 여자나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 패턴이 비슷하거든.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그리고 생길 친구들은 합반이라도 다 생겨.
파괴하세요.
생길 친구들은, 아 이거 왜 이렇게 공이
저들은 왜 도망치지?
W 쓴 다음에 딱 해주고 딱 비켜주고.
파괴하세요.
그렇지. 물러올 거야. 누군가가 물러오겠지. 이렇게 피해주고, 그래서 날 물지만 난 점멸 떠가지고 빠져주고. 좋았다. 아주 나이스해. 좋았다. Nice guy. Good. 피해주고 피해주고. 니달리.
적을 전사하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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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워윅이 죽은 나의 손을 잡아주고 있다. 고맙다 워윅. 동물과의 교감. 동물과의 교감 상당히 중요하죠. 제가 좋은 오리 하나임을 암시해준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이 많은 스타일이죠. 모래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민병대 가야겠다. 물론 데켓도 급하긴 한데 민병대 가가지고 우리 bottom 억제기 저들이 왜 이걸 안 밀라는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지금 억제기가 못 밀거든요.
부채가
포탑이
타이밍이.
감사합니다.
이러면 우리는 억제기는 살 수 있지.
파괴되었습니다.
타워는 밀려도. 하지만 이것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쭉 밀리면 억제기 두 개가 한 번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위험하긴 해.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타이밍에선 억제기 한번 막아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인 위기는 넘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물형 저번에 브론즈에서 어떻게 올라갔냐고 물어봤는데 해물형이 막 헛웃음 하시면서 잠깐만 형 바쁘다 잠깐만.
파괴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못 넘어갔다. 못 본 척 해주자.
즐거운 게임이군요.
한 방 쳐주고 빨리 먹고 도망가. 어? 근처에 있는 사람이 원래 돈 같이 먹나? 난 안 먹었는데 먹어졌네. 어? 이것도 근처에 있는 사람이 돈 같이 먹나? 난 안 먹어졌는데 막 먹어졌네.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오케이 go. Warding 하나.
시간이 지나가네요.
훈이의 브리핑님 감사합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형 매콤 돈가스 먹어봤나요? 아, 그때 그 기억 때문에 혀가 잠깐 매워졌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조심 조심 조심. 썰에는 안 돼.
흥미가 통하는군요.
Q를 돌리는 건 너의 맘이지만 나가는 건 모두의 뜻이 합쳐져야 된다. 아직 안 돼.
시간이 똑 다 지나가니 방심하세요.
좋아, 이거 먹어. 좋아 좋아. 항복하죠. 어! 진정한 팀워크. 진정한 팀워크. 그래도 마지막에는 팀워크를 찾았네요. 레오나의 부탁을 마지막 남은 친구가 웃으면서 기분 좋게 들어주면서 게임이 끝이 납니다. 패배 계속. 오케이. 오케이. 처리 중. 승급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누가 성공하지 못했대? 팀원들과 교감했으면 그것이 성공이야. 아, 팀 내 1등 딜을 넣었구만. 아주 잘했어. 깔끔하네? 어? 반이야. 누가 봐도 더러운데 깔끔하다니 명적을 줘야겠군. 아주 긍정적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판을 마무리합니다.